성 베드로 사도좌 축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의 현존을 조금 더 느낄 수 있도록 은총을 청합시다. 하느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하지만 좀 더 정확하게, 하느님께서는 우리 안에 함께 계십니다. 바로 지금 여기에서 우리의 몸, 우리의 정신, 우리 마음 안에서 생명을 주시는 하느님의 현존에 잠시 머물러 봅시다. 주님께 자유를 청합시다. 로욜라의 성 이냐시오는 두껍고 모양 없는 나무는 자신이 감탄스러운 조각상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믿지 않기 때문에 조각가의 칼에 자신을 결코 맡기지 않을 것입니다. 하고 말하였습니다. 우리 자신이 애정어린 창조주에 의해 완성될 수 있도록 은총을 청합시다. 주님과 나의 존재를 좀 더 의식해 봅시다. 하느님께서 당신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게 될 때, 당신은 비로소 당신 자신이 어떤지에 대해 솔직해질 수 있습니다. 최근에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그리고 지금 무엇을 느끼고 계십니까? 주님께 숨김없이 당신의 느낌들을 나눕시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카이사리아 필리피 지방에 다다르시자 제자들에게 사람의 아들을 누구라고들 하느냐 하고 물으셨다. 제자들이 대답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예레미야나 예언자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시몬 베드로가 스승님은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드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시몬 바르요나야, 너는 행복하다. 살과 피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네 아버지께서 그것을 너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이다. 나 또한 너에게 말한다. 너는 베드로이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터인즉 저승의 세력도 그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또 나는 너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 그러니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을 따르는 수많은 백성들은 대부분 교회의 사목자들을 사랑합니다. 그러나 아쉽지만 적지 않은 분들이 교회의 사목자들에게 상처를 받곤 합니다. 교회의 백성들이 사목자들에게 원하는 것은 특별함이 아닐 것입니다. 그저 상식적인 선 안에서 사목자들이 신자들과 관계 맺기만 해주더라도 우리 신자분들은 사목자들을 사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복음의 예수님은 베드로의 배신을 훤히 알고 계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분은 베드로 사도에게 교회의 반석이 될 것임을 약속하시고 더 나아가 천국의 문의 열쇠까지 맡기십니다.
하느님이신 예수님 앞에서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 곁에 있는 사목자들이 예수님의 겸손함을 깨닫고 주님의 종들의 종으로서 일할 수 있도록 주님께 간청합시다. 잠시 묵상합시다. 하느님의 말씀과 함께 기도하면서 우리 자신의 반응을 깨닫습니까? 당신은 도전이나 편안함, 분노를 느끼십니까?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앉거나 서 계시는 모습을 떠올리면서 친구가 신뢰하는 친구에게 이야기하듯이 나의 마음의 움직임을 솔직하게 말씀드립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